산이 깊고 물이 맑은 화순군 능주면에 자리 잡은 능주향교는 육백이십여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교육기관입니다. 조선시대에 국가에서 지방마다 설치한 관립 고등교육기관이었던 향교는 백성들의 교육과 교화를 담당하는 동시에 공자를 비롯한 옛 선현들의 제사를 드리는 신성한 공간이었습니다. 능주향교 역시 조선시대인 천삼백구십이 년 태조 일 년에 지방민의 교육과 풍속을 순화하기 위해 설립된 곳으로 임진왜란에 전소되었다가 중건을 거듭한 끝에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본향교는 천삼백구십이 년 태조 원년에 창건되어 임진왜란 때 소실되었다가 중간에 복원되었으며 금년 육백이십육 년이 되었습니다.
능주향교는 이러한 역사와 문화적 가치를 담고 있어 전라남도 유형문화재 제백이십사 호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습니다. 옛 선조들의 배움터이자 나라의 관리로 등용되기 위해 꼭 거쳐야만 했던 향교. 능주향교는 지금이라도 도령들의 글공부 소리가 담밖으로 새어나올 것 같이 그 건물이 잘 보존되고 있는데요. 향교 안으로 들어서기 전에 오는 이들을 맞이하는 홍살문. 보통 궁궐이나 릉, 관청 앞에서 설치되는 홍살문이 이곳에 설치된 까닭은 왕이나 신들의 제사를 지내는 성스러운 곳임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향교의 정문인 외삼문을 열고 들어가면 향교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유생들이 학문에 정진하던 강당인 명륜당을 중심으로 서재와 동재, 동서무와 가장 안쪽에 사당인 대성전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전형적인 향교 배치인 전학 후묘 건축 양식을 충실히 따르고 있습니다. 강당인 명륜당은 정면 일곱 칸, 측면 두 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칸과 여섯 칸의 문을 달아 안으로 드나들 수 있도록 했습니다.
명륜당과 대성전 사이에는 이곳에 거처하며 공부하던 유생들의 공간인 동재와 서재가 있습니다. 큰 규모의 동재와 서재는 많은 유생들이 머물며 관리의 꿈을 키워왔던 것을 짐작케 합니다. 동재와 서재를 돌아 내삼문을 지나면 대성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공자를 비롯해 오성, 공문 십철, 송조 육현, 동방 십팔 현의 위패를 봉안하고 있습니다.
대성전에는 오성과 공문 십철, 송조 육현과 우리나라 십팔 현 삼십구 일을 모시고 춘추로 향사를 칠 개면 유림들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을 위해 새롭게 조성된 충효교육관, 능성 예절도서관에서는 현대인들을 위한 예절교육 및 다채로운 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옛 선조들의 배움의 공간이었던 능주향교는 이제 지역 주민들을 위한 정서교육의 공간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갑니다. 살아 숨쉬는 향교 활성화 사업을 시작하며 잃어가는 전통문화와 예절교육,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해 지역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지역 문화재 탐방, 작은 음악회 등 꼬마 도령부터 어르신까지 눈높이에 맞춘 교육으로 생각과 마음을 채웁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도회와 여성유도회를 중심으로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직접 찾아가 인을 실천하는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향교에 입문한 지가 약 팔 년 됐습니다. 이 향교에서 하는 봉사가 봉사도 좋지만은 어, 인이애지의 근거한 문화 역사를 후배들에게 또 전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봉사하는 그 단체 중에 향교 봉사가 가장 으뜸 향교라고 생각하고 생을 마칠 때까지 봉사정신으로 향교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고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며 배움이 이어지는 곳. 선현들이 전하는 전통을 익혀 새로운 우리를 꿈꾸는 능주 향교입니다.